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놀라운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일 모레가 이제 부활주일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영상 찍는 것은 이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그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서 이제 돌아가시기 직전에 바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는 그 성금요일과 같은 날이에요. 다 이루었다고 하는 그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면은 바로 거기에는 주님께서 오신 그 임무 목적을 다 완수했기 때문에 그 임무와 목적이 뭐겠습니까? 주님의 보혈의 피로 인해서 죄사함의 능력이 있는 거고 구원의 능력이 있고 또 치유하심의 은혜가 그 능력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 예수의 피 안에 그와 같은 능력이 다 들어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일찍이 여러분 선지자 이사야는 그 53장 그 5절에서 6절에 보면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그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예수님께서 그 흘리신 그 피 흘림, 이 모든 것, 거기에는 바로 우리의 치유의 능력이 들어가 있는 줄 믿습니다. 제가 한 번은 목회 초창기 때에 성도들 몇 명과 함께 인천에 있는 큰 전도 집회에 참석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참석을 했을 때에 그곳에 아주 그 귀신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가지고 아주 그 집회가 굉장히 어수선하게 진행이 되어졌던 일이 생겼습니다. 그곳에 지방에서 한 자매를, 한 성도를, 여성도를 데리고 왔던 그 목회자가 있었는데 그 집회 도중에 발작을 일으키고 그리고 강대상 앞에 그 자매가 딱 누워버린 거예요. 엄청난 발작과 함께 그런 일이 생기다 보니까 그 집회 도중에 아마 참석한 인원들이 거의 한 1,000명 정도가 되어질 만한 대형 집회였어요. 참 강사도 그렇고 그리고 그곳에 참석했던 모든 사람들도 참 그 희한한 상황 속에서 결국은 집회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귀신의 역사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감히 사람들이 엄두를 못 낼 정도로 희한한 그 일이 생긴 거죠. 그렇게 해서 참 어수선한 가운데 집회가 이제 끝나게 되어졌고, 사람들이 다 돌아가는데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가 가서 기도해 주어라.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데리고 오신 그 목사님, 그 성도를 데리고 온 목사님한테 같이 가서 기도하자 그랬더니 자기는 무서워서 기도를 못 해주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혼자 가서 <clears throat> 이 손을 얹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 수백 명의 사람들은 뒤에서 쳐다만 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귀신 들린 자매가요, 붕 날라서 3m 정도로 도망을 가더라고요. 참 다리를 뛰지도 않고서 그렇게 그 움직이는 것이 참 신기하기도 했는데, 제가 저와 같이 데려갔던 성도들에게 좀 붙잡으라고 그랬더니 우리 성도들이 이 용기를 내서 같이 붙잡고 제가 기도를 해주고 30분을 씨름을 해서 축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매가 다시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목사님이 그 자매를 데리고 가면서 혹시 또 그런 일이 생길까봐 목사님 연락처를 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연락처를 줬는데 아니나 다를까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또 그 귀신이 들어가서 발작을 한 거예요. 마침 제가 기도원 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데리고 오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온 가족이 시부모까지 다 모시고 오셨더라고요. 그랬을 때에 주님께서 이 자매가 이렇게 된 것은 그의 허물, 그 집안의 허물 때문이다. 그 자매가 시부모를 통하여 눌림을 당해서 그런 것이다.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결혼하기 전에 아마 다른 남자와 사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걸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시부모가, 시어머니가 그걸 알고 나서 그 난 자식에 대해서 자기 자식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들고 그 며느리를 구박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요, 그 눌림이 있었는데 그 집회에 와가지고 그 귀신이 들어가서 발작을 이룬 거죠. 제가 예배를 드리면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매님, 앞으로 내가 또 기도해 줬을 때에 완전히 낫기를 원한다면은 이사야 53장 5절 6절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제가 그렇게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이 말씀을 예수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예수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고 그렇게 내가 그를 예수로 바꿔서 나의 허물과 죄악과 그리고 연약함 때문 것을 고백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00번씩 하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리고서 헤어졌는데 한 일주일 후에 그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완전히 치유가 되어져서 자유에서 교회의 큰 일꾼이 되어졌습니다 하는 고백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찔려서 피 흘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인 거예요. 우리의 죄악 때문인 줄 믿습니다. 또 한 번은 섬에서 사시는 사모님이 우리 집사람에게 전화가 왔던 사건입니다. 이 사모님이 참 그 섬까지 가다 보면은요, 여러 군데 섬을 거치다 보니까요, 자그마치 8시간이나 걸리는 그런 외로운 곳에서 목회를 하시는 그 목회 사모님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요, 그곳에서 오래 사역을 하시면서 고혈압, 심장질환, 그 공황장애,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무릎 관절, 이런 모든 질병이 8가지가 걸려가지고요, 이제 서울에 가서 종합병원에 가서 치유받기로 했는데, 가기 전에 저희 교회에 치유의 기름이 많이 흐른다는 걸 어떻게 아시고서 전화를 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이제 기도를 이렇게 해주는데 성령께서 이렇게 말해 주신 거예요. 교회가 건물이 크다고 해서 큰 교회가 아니고 건물이 작다고 해서 작은 교회가 아니라 어느 교회가 큰 교회냐면 그 교회에 예수의 피가 많이 부어진 교회가 큰 교회이고 예수의 피가 많이 부어지지 않은 교회는 작은 교회일 수밖에 없다. 오늘 섬에서 목회하시는 이 사모에게 예수의 피를 붓고 그리고 기도를 하라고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그렇게 또 기도를 해 주었습니다.
했더니 그 기도를 받고 그 8가지의 질병이 다 치유받아서 저희 교회에 와서 간증을 하고 가신 일이 있습니다. 또 하나 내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이곳에 오기 전에 화곡동에 있을 때에 이 반주자가 있었습니다. 원래 간호사예요. 간호사. 그런데 어느 날 이 독감이 걸려서 콧물이 나오고 기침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병원에 근무하면서도요, 그 약이란 약을 다 처방을 받아도 치유가 안 되어지는 거예요. 응? 참 우리 이 약함 때문에 이 당하는 고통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도 보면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주님이 여러분 그 피와 살을 다 쏟으시고 그 채찍으로 피를 다 쏟으시고 그러면서 주님 우리를 낫기 위해서 그렇게 맞으신 거라고 성경은 기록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자매가요, 그게 낫지를 않는 거야, 낫지를. 거의 한 달 가까이. 그래서 매일같이 기침하고 훌쩍거리고 코가 다 허물어버린 상태가 지속되어졌는데 어느 날 저녁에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그거를 7번 부르라고 하는 감동을 받아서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라고 했더니 이 자매가 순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갔는데 교회에서 내 주의 보혈을 7번을 부르고 그리고 집에 돌아갔는데요. 그날 밤 자고 나서 일어나 봤더니요, 완전히 100% 치유가 되어진 거 있죠. 그만큼 보혈에는 놀라운 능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다 이루었다고 하는 그 피와 살을 다 쏟으시고 그 다 이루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죄사함의 능력과 구원의 능력과 우리의 연약함을 그 피 흘림 속에서 다 담당하는 치유의 능력이 들어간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clears throat> 이 때로는 성도들이 내 힘으로 안 될 때 이사야 53장 5절 6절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그가 찔림을, 예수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예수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예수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가 있고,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을 수 있다. 나는 나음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 이것을 입술의 마음이 아니라 믿음으로 마음으로 진심으로 고백을 하면은 지금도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